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산주, 조선주, 철강, 강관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간 광물협정 협상 결렬과 2일 유럽 정상들의 긴급 회동 등 국제 외교 안보 지형이 격동하면서 유럽의 재무장 속도와 폭이 전례 없이 강력하게 추진될 것이라는 전망에 방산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한일단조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18%, 현대로템이 10.87% 상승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월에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급등을 했고요. 3분봉류 조정이 나오고 나서 오늘 다시 종가 기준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하락이 꽤 깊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매물 털고 다시 상승을 시작하는 모습이 됐죠. 오늘 발생한 장대 양봉 상단 부근에서 움직임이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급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장대 양봉 중심 위에서 움직이는지를 추적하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한일단조는 시총 800억짜리로 작은 주식인데요. 작년 10월에 한 차례 급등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죽었죠. 죽은 이후에 횡보를 길게 하다가 세 달 박스권을 돌파하는 바닥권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박스 돌파일 뿐만 아니라 작년 저항이었다가 지지로 바뀌었던 자리, 지지 시도가 나오면서 깨지면서 급락을 했었죠. 그 자리까지 돌파하는 바닥권 상한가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한 번에 상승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죠. 11월에 저항을 여러 번 받다가 급락이 나왔는데 11월 저항 매물 자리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죠. 주말 사이에 조선 관련 호재성 뉴스가 나왔는데요. 미국이 K조선에 잇따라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뉴스도 있었고요. 미 해군이 앞으로 30년 동안 매년 42조 원 규모의 군함을 발주할 계획이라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한화오션이 14.54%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형성했고요. HJ중공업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 체결 준비에 돌입했다는 소식입니다. 한화오션이 1월 달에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최근에 많이 올라간 부담으로 조정이 나왔었죠. 그런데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5일선을 지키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월봉 차트상 저항을 돌파하면서 매물 공백 구간을 쉽게 올라갔고 그 다음 매물 저항 구간에 들어선 상황인데요. 이 매물 저항 구간의 중상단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죠.
다만 조정을 거치고 신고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도 계속 늘고 있죠. 그래서 눌렸다가도 한 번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월봉 저항 매물대 상단에서는 저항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빠른 대응이 가능한 사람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HJ중공업이 11월부터 1월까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약 두어 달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오늘 돌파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거래대금도 늘어나면서 1,100억을 기록했고요. 이쁜 일봉의 모습인데요. 주봉 차트상 8,400원 부근에 저항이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그때 하락이 한번 세게 나오고 쌍봉의 형태를 기록하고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강한 저항의 힘이 작용을 했던 것인데 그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10,000원 부근까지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 주봉상 쌍봉 저항 자리에서 매물 소화 돌파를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넥스틸의 주가가 26% 상승했습니다. 한미일 알래스카 LNG 공동개발 착수 가능성에 관련주로 부각됐습니다. 휴스틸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과 자국 내 공장 건설 유도 정책으로 수혜를 볼 것이라는 증권사의 분석이 나오면서 14.4% 상승했습니다. 넥스틸은 작년 6월 동해유전 관련주로 급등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제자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급등하고 다시 제자리로 내려왔죠. 그런데 오늘 새로운 뉴스로 큰 박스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의미가 있는 것이 상장 초 사상 최고가 13,800원까지 돌파를 했는데요. 월봉상으로도 박스 돌파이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를 형성한 것이죠. 다른 테마로 올랐다가 죽었던 종목이 다시 이렇게 돌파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힘있게 돌파했다는 것은 매물 소화가 잘 되었다는 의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월봉 박스 상단을 지켜주면 추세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죠. 추격 매수는 조심하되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일부 로봇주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삼현이 10.79% 상승했습니다. 지난 28일 160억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는 소식이 재부각된 모습입니다. 삼현의 일봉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 15,000원 근처에서 계속 부딪히는데 빠졌다가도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죠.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일 수 있는데요. 상장 초에 지지가 됐다가 깨지면서 급락을 했던 어떤 중요한 맥점이 될 수 있는데 그 중요한 저항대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한다면 한 차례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일부 제약바이오주가 강하게 움직였는데요. 유한양행이 6.48% 상승했습니다. 알레르기 신약의 임상 1비상 효능 입증 관련 소식이 있었습니다.
보로노이가 20.86% 상승했습니다. 올해 다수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된 가운데 긍정적인 데이터 발표가 예상된다는 증권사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유한양행은 작년 8, 9월 달 렉라자 FDA 승인 소식 관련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고요. 쐐기형 패턴을 만들면서 고점을 형성하고 가격 조정이 세게 나오고 최근에는 기간 조정 성격으로 움직이고 있죠. 미니박스를 형성하다가 올라갔는데 다시 저항에 부딪히고 미니박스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미니박스 횡보 구간에서 매물 소화하고 대량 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해야 다시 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수 있겠죠. 보로노이가 오늘 의미 있는 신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컵 모양을 만들고 핸들을 만들었죠. Curved handle 패턴 완성 돌파를 만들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Curved handle 패턴으로 매물 소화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잘하면 상승, 조정, 상승한 만큼 상승하는 힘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신송홀딩스가 15.77% 상승했습니다. 중국이 미국산 대두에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중 관세 전쟁으로 희토류 관련주가 움직이긴 했는데 장중 상승폭을 반납하는 모습이 있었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25% 전면 관세를 예정대로 4일부터 부과하겠다라고 밝히면서 2차전지 관련주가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반도체주도 약세를 보였는데요. 지난밤 미국 증시에서 관세전쟁, 무역전쟁 우려감과 경기 지표 부진으로 엔비디아가 8%대 급락을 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급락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및 차트 기법 시간입니다. 올릭스가 지난 2월 10일에 일라이 릴리와 라이선스 계약 체결을 하면서 3연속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강력한 상승 한파동이 나오고 조정 파동이 나왔는데 전저점 부근에서 쌍도지류 캔들을 형성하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의미 있는 강력한 상승 한파동에 조정 파동이 양호하게 나오면 상승한 만큼 상승하는 힘이 작용할 수 있는데요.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5일선을 지키면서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 모습이죠. 월봉 차트 저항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는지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지 확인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항을 받고 있는데 저항 아래에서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되고요. 강력한 상승 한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파동을 확인하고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하면 단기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지나간 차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전에 다 설명했던 내용이고요. 올릭스의 5분봉 매매 내역입니다. 기본 물량을 스윙으로 보유하면서 장중에 슈팅이 나올 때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하고요. 또 눌림 지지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단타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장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분할 청산을 계속했는데 생각보다 강하게 움직여서 다시 종가에 일부 매수를 하고 오늘 아침 빠질 때 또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전일 고점 부근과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분할 청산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오늘 한화오션이 14%나 급등을 했는데요. 오늘 시초가가 최근 형성된 미니박스 위에서 형성이 됐죠. 한화오션 30분봉 차트를 보면 최근에 미니박스 상단에 저항이 강했는데 오늘 시초가가 그 위에서 출발을 했고 오늘 저가가 최근 박스 상단에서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아카데미에서 만약 시초가가 이 바로 위에서 출발해서 박스 상단을 지키고 시가를 회복하면 매수로 대응하고 1차 목표가 전고점이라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를 하고 추가 상승이 세게 나왔습니다. 네이버 카페 매매일지 게시판에 보면 제자 매매일지가 있는데요. 한화오션 매매를 보면 오늘 장 초반에 눌렸다가 시가를 회복하면서 매수를 해서 저항에서 분할 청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매매에 대한 복귀도 이렇게 써놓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친구가 지금 20대 중반입니다. 이제 주식 공부를 한 지 1년 정도 됐고 지금 소액 매매 연습 중인데 이렇게 2월달 소액 연습한 결과도 자세하게 써서 올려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1, 2년간 계속 공부하고 반복학습하고 소액 연습을 하면 엄청난 실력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계속 매매일지를 올리고 있으니 한 번씩 이 친구의 성장하는 과정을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저의 지인이 자기 스승님이 있다고 한번 보기만 해보라며 하승훈의 주식투자 유튜브를 추천해줘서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줘도 못 먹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젠 알고 주식을 하자라는 마음이 들어 초급플러스 아카데미 강의를 기다리다 공지 뜨자마자 신청하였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아하, 이 말이 이런 뜻이야. 아하, 이렇게 하라는 거였네 등등 이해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강의가 진행될수록 승훈님의 그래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들으며 그래프에 이렇게 많은 뜻과 의미가 있는지 들으면서 놀라고 더욱 놀라운 건 이제 제 눈에 그래프가 말하는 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프가 저에게 말을 합니다. 왜 제 지인이 하승우님을 스승님이라 부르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프가 저에게 말을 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7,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갈수록 은퇴 후 삶에 대한 대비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본기를 일찍 다질수록 그 위에 실력을 쌓고 상승장을 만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방산주, 대성하이텍, 한일단조, RF시스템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급등했고요. 조선주, HJ중공업, 한화오션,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1승 상승했습니다. 철강주, 넥스틸, 휴스틸, 세아제강, 음식료주, 신성홀딩스, 미트박스, 대주산업. 오늘의 특징주입니다. H중공업, 한일단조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넥스틸, 보로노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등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에 HJ중공업, 넥스틸, 보로노이, 한화오션, 휴스틸, 파마리서치. 이번 주 주간 일정입니다. 3월 4일 미국 현지 시간 0시를 기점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멕시코, 캐나다 25% 신규 관세 및 중국 10% 추가 관세 부과가 있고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또 중국의 양회 개막이 있고요. 3월 5일에는 미국의 2월 ISM 비제조업 지수 발표가 있고 인터 배터리 개최 소식이 있습니다. 3월 6일에는 미국의 1월 무역수지, 브로드컴 실적 발표 등이 있고 3월 7일에는 정말 중요한 미국의 고용 동향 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15% 하락하여 2528.92로 마감을 했습니다. 60일 이평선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외국인이 1,900억, 기관이 1,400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0.81% 하락하여 737.90으로 마감했습니다. 121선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있었습니다. 외국인이 430억 순매수했습니다. 16시 기준 원달러 환율은 2.3원 오른 1486.7원, 일본 니케이 지수는 1.2% 하락했고요. 16시경 나스닥 선물은 0.5%가량 상승 중입니다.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현대모비스, 신한지주 등이 강세를 보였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파마리서치, 코오롱티슈진, 보로노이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는 조선주, 방산주, 철강주가 포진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유한양행, 한국조선해양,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 카카오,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하이닉스, 유한양행, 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S일렉트릭, 포스코인터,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전자, 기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포스코인터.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알테오젠, 펩트론, 태광, VT, YG엔터, PSK홀딩스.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알테오젠, 파마리서치, 리가켐바이오, HLB, SM, 성광벤드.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파마리서치, 성광벤드, 태광, 리가켐바이오, HK이노엔, 알테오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